안녕하세요. 수이차사기다기 23입니다. 오늘은 기아 올뉴 카렌스 2.0 LPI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 시작부터 끝까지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기아 올뉴 카렌스 LPI 프레스티지 2014년 2014년 2월 LPG 오토 은색에 14만 1,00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휘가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운전석 조우석 내비게이션, 르블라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트 14만 1000km고요. 자, 오토 차량 운전석 조우석 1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조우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는바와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7인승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기아올류 카렌스 2.0 lpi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 싸기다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신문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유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샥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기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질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3 6 5연주무휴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권선로398-5 도이치 오토월드 2 1 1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올류 카렌스 2.0 API 프레스지 말씀드리면서요. 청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키로수 141,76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렌스 프레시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료카렌스6 7 8 2 이 정도만 알려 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엠마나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롤렛 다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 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올류 카렌스 프레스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 시 시작부터 끝까지 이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